안녕하십니까, 설찬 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육백삼십사 일째입니다. 도전 영작왕 수능 영단어 구천구백 가위편 교재, 오늘은 백팔십오 회가 되겠습니다. 영작 훈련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도전 영작왕 수능 영단어 구천구백 교재 가위바위보편, 이 교재로 공부를 쭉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가볼게요. 자, 일 번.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 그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두 번째 할 일. 그리고 어법에 맞게끔 정확한 영어 문장을 이렇게 구성할 때 이 빈칸에 들어갈 단어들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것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에서 이미 공부를 했던 단어들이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교재 앞 페이지들에서 공부를 했던 단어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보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장치를 마련해 놓은 거고요. 이 빈칸에는 오늘 학습한 그런 단어를 위주로 들어가는데 어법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단어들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또는 아주 쉽다고 생각되는 그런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가볼게요. 일 번. 어느 날 그는 우연히 하늘을 내다보았고 하늘에 떠있는 불타는 듯한 구체를 보았다. 그랬습니다. 자, 동사 부분이 내다보았다. 그리고 접속사로 연결하면 되니까. 그리고 또 보았다. 이것도 있죠. 과거 시제로 틀을 잡으면 되겠고, 주어는 그죠. 그가, 자, 우연히가 있네요. 우연히 뭐뭐하다라는 표현을 얼른 떠올리면 되겠네요. happen to 동사원형 이것 떠올리면 되겠고, 보았다 해서 또 뭘 봤느냐? 구체를 본 거죠. 구체. 예, 구체는 이제 공 모양, 공 모양의 물체. 구체를 보았다. 구체는 구체인데 어떤 구체냐? 하늘에 떠 있는 불타는 듯한 구체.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죠. 자, 구체라는 단어 알아야 되겠고, 어, 그렇네요. 불타는 듯한 뭐 이런 표현 알면 되겠습니다. 다 오늘 학습한 표현들이에요. 자, 영문 보겠습니다. One day, 어느 날 표현을 해놨고, 주어 he가 나왔습니다. 그는 우연히 뭐뭐하다라는 표현 happen to죠. happen to 동사원형. 과거니까 happened to. 자, 하늘을 내다보다라는 표현으로 look out at the sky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look out at the sky. 하늘을 내다보았다. And 그리고 어떻게 했나? 보았다 나와야 되죠. saw 이렇게 됐고요. 뭘 봤습니까? Floating in the sky가 나와 있는 거 보니까 하늘에 예, 떠 있는 이란 표현이죠. Floating in the sky. 하늘에 떠 있는 불타는 듯한 구체, 불타는 듯한 구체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요. 불타는 듯한 구체, 다 오늘 학습한 표현, 불타는 듯한, 이글거리는 막 그런 표현, 강렬한 이런 표현, glowing 이 표현 쓰면 되겠고, 구체는 오늘 학습한 표현 sphere 이거 있죠. sphere 물론 영역 이런 뜻도 있지만 구체 sphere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One day he, 자, 우연히 뭐마다 happen to 동사원형 H A P P E N 과거로 happened To look out at the sky. 하늘을 내다보다. And saw, 그리고 봤죠. 뭐 불타는 듯한 glowing, G L O W, glow에서 나온 glowing. 구체, sphere, S P H E R E, sphere, sphere, floating in the sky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One day he happened to look out at the sky and saw a glowing sphere floating in the sky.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사인의 가격은 그 사람의 명성에 달려있는가? 의문문이죠. 달려있는가? 현재 시제죠. 자, 뭐뭇에 달려있다라는 표현을 얼른 떠올리고, 자, 주어는 사인의 가격이죠. 사인의 가격은 달려있는가? 그 사람의 명성에, 이렇게 하면 되죠. 뭐뭇에 달려있다라는 depend on 얼른 떠올리면 되고, 명성이라는 단어를 알면 되겠고, 이 사인의 가격 이걸 주어로 만들면 되겠네요. 사인의 가격, 자, 의문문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가 쓰였을 때는 do나 does나 did를 도입해서 그 주어 자리에 놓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does를 썼어요. 주어가 삼인칭 단수 the price 가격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뭡니까? 사인의 가격 그래야 되니까 사인. 우리가 이제 유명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해주는 사인을 우리가 사인이나 뭐 signature 이거라고 안 하고 autograph이라고 하죠. Autograph. Autograph. 보통 이제 뭐 어떤 서면 같은데 이렇게 사인하는 거, 그런 것은 이제 sign, signature라고 하죠. 여기서 우리는 이제 autograph이라고 써야 되겠죠. Autograph depend on 그 사람의 명성, 명성 오늘 학습한 표현 fame 이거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Does the price of an 자, sign autograph, A U T O G R A P H autograph, G R A P H autograph depend on the person's 명성 fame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Does the price of an autograph depend on the person's fame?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수입의 범위 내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돈을 현명하게 다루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이랬어요. 동사가 뭐뭇을 알아야 한다. 뭐뭇을 알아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 표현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 충고를 해주거나 조언을 해줄 때 had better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해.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뭐뭐 하는 게 낫겠어. 이런 표현 얼른 떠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뭘 알아야 된다? 방법을 알아야 되죠. 방법. 어떤 방법? 다루는 방법. 뭐뭐 하는 방법. 그럴 때 how to 동사원형 이 표현 쓸 수 있죠. How to 동사원형. 자, 현명하게 라는 단어 알면 되겠고, 뭘 다뤄? 돈을 이렇게 하면 되고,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라는 표현, so that can, so that may, so that will 이런 표현들 판에 박힌 표현들이죠.
자, 수입의 범위 내에서 생활하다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어요. 이 표현도 적으면 되겠죠. 오늘 학습한 표현. 수입의 범위 내에서 생활하다. Live within one's means. 이 표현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You'd better know. 당신은 알아야 해요. 다루는 방법을 how to 다루다. Handle. 저 handle. 돈을 money. 현명하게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 현명하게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Sensibly. Sensibly. So that can, so that may, so that will. 뭐뭐 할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자, 어디서 삽니까? 어디서 뭐 수입의 범위 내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Live, live within one's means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을 쓰면 되겠습니다. Means. 이게 수입, 재력 이런 뜻이 있죠. 물론 수단, 방법 이런 뜻도 있지만 자, 적어보겠습니다. You'd better know how to handle, handle, H A N D L E 다루다, handle money, 현명하게, sensibly, S E N S I B L Y. So that you can live, 자, 수입 범위 내에서 생활하다, live within one's means, W H H, within, one's는 your, 소유격, 사람의 소유격, your means, M E A N S. 자, 이렇게 적으면 되죠. You'd better know how to handle money sensibly so that you can live within your means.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가 중국을 따라잡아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가 될 것이다. 그랬어요. 자, 뭐뭇에 따르면 이라는 판에 박힌 표현 according to 이거 얼른 떠올릴 수 있겠죠. 주어가 동사가 따라잡다란 표현 이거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뭐뭐가 될 것이다 미래 시제로 가면 되겠네요. 자, 주어는 인도죠. 인도가 따라잡을 것이다 중국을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 또 될 것이다 어떤 뭐가 돼? 국가가 될 거다. 어떤 국가? 세계에서 인구가 인구가 가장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 이렇게 국가를 꾸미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이 표현 according to U N report 이렇게 하면 되고 인도, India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미래시제로 표현했습니다. 자, 중국을 따라잡는다겠죠. 따라잡다란 표현 여기 들어가면 되죠. 따라잡다 오로 시작한 단어 overtake, overtake China. 자, 여기 to부정사로 연결했어요. 접속사로 연결하고 어, 동사 원형 쓰는 게 아니라 to부정사로 이렇게 결과적으로 쭉쭉쭉쭉 이어서 갈 수 있죠. 그래서 become, to become, 뭐뭐가 될 것이다. 뭐 세계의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학습 표현 인구가 많은 이 표현 populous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Populous 이거 적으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자, 뭐뭇에 따르면 according to A C C O R D I N G according to U N report.
India will 따라잡다 overtake, O V E R T A K, overtake China to become, 결과적으로 to 부정사, to become the world's most, 인구가 많은 populous, 인구가 조밀한 P O P U L O U S, populous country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 According to U N report, India will overtake China to become the world's most populous country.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신체 활동의, 신체 활동의 부족은 심장병, 당뇨병, 암, 그리고 많은 다른 질병에도 그 원인이 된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뭐뭇의 원인이 된다 이 표현이죠. 현재 시제입니다. 뭐뭇의 원인이 된다 이 표현 적으면 되겠고, 주어가 한 신체 활동의 부족, 이게 주어죠. 신체 활동의 부족이 뭐뭇의 원인이 된다. 뭐의 원인이 됩니까? 이런 것들 다죠. 여기요. 심장병, 당뇨병 알아야 되겠고, 암, 그리고 다른 질병에도, 뭐뭐에도라는 표현을 적으면 되겠네요. 자, 영문 보겠습니다. Lack of physical activity. 그러면 이게 신체 활동의 부족이라는 표현이죠. 얘가 원인이 된다는 표현. 자, heart disease, 심장병이죠. 그럼 여기 동사 자리, 뭐뭇의 원인이 된다는 표현, contribute to가 있죠. contribute to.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contribute to 이렇게 적으면 되겠고, heart disease, 심장병, 그 다음에는 당뇨병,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diabetes, cancer, 암, 그리고 많은 다른 질병, and many other diseases, 질병에도, 뭐뭐에도라는 표현을 뒤에다가 딱 붙여 쓸 수 있죠. As well이라는 표현, 이미 알고 있는 표현 as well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Lack of physical activity, 자, 뭐뭇의 원인이 된다. 뭐뭇의 원인이 된다. Contribute, C O N T R I B U T E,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s 붙여서 contribute to, contribute to heart disease. 자, 여기는 당뇨병, diabetes, D I A, diabetes, B E T S, diabetes, cancer, and many other diseases. 뭐뭐도 as well. 이렇게 적으면 되죠. Lack of physical activity contributes to heart disease, diabetes, cancer, and many other diseases as well. 육 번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이의 젖니가 빠지고 그게 집의 지붕 위로 던져질 때 까치가 와서 그것을 가져갈 것이라고 어, 말해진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어, 뭐뭐라고 말해진다. 이거 판에 박힌 표현, 표현이죠. It is said that 랄랄라 that절에다가 어떤 내용을 집어넣는 거죠. 뭐뭐라고 말해진다. It is said that 이 표현, 판에 박힌 표현. 뭐뭐라고들 한다. 뭐 이렇게도 번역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한국에서는 이거 부사구 빼버리고 일단은 또 그 내용 내용 면에서 it is said that that절에서 내용 면에서 동사가 빠지다죠. 빠지다. 빠지다 뭐뭐 할 때가 있는 게 여기는 이제 부사절에서 빠지다 그리고 던져지다 이렇게 되겠죠. 주어는 아이의 젖니죠. 아이의 젖니가 빠진다. 그것이 그것이 던져진다. 집의 지붕 위로. 그럴 때 그럴 때. 자, 그 다음에 주절 가가지고 어 온다 이게 이제 동사고 까치가 주어죠. 까치가 온다. 그리고 가져갈 거다. 까치가 그것을 가져갈 거다. 이렇게 단어들을 배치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 보겠습니다. In Korea, 한국에서는 it is said 랄랄라 판에 박힌 표현 뭐뭐라고 말해진다. 이렇게. 자, 뭐뭐 할 때죠. 뭐뭐 할 때. 어, 아이의 뭡니까? 젖니죠. 아이의 젖니. 주어가 아이의 젖니. 젖니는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Baby tooth라고 합니다. 젖니가 빠질 때 빠진다. 빠지다라는 표현 두 자로 이것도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Fall out. 젖니가 삼인칭 단수니까 falls out and 던져진단 말 나와야 되죠. 자, 수동태로 던지다가 이제 throw인데 던져진다니까 비동사 쓰고 throw, 이렇게 throw, threw, thrown이죠. 과거분사 thrown을 쓰면 되겠네요. Thrown up. 던져지는, 위로 던져지는 거죠. 그래갖고 어디 떨어지냐? On 지붕, the 지붕, roof of a house. 집의 지붕 위로 이렇게 던져진다. 그럴 때, 자, 올 것이다, 가져갈 것이다죠. 그러니까 주어는 여기 까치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까치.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 Magpie will come and take it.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In Korea, it is said that when a child's 자, 뭡니까? 젖니 baby tooth, B A B Y, baby tooth. 이게 빠지는 거죠. Falls out, falls out. 그리고 던져진다. Is, and is 던져지다. Throw, threw, thrown. T H R O W N, thrown. 던져지는 것은 위로죠. Thrown up. On the 지붕 위로 roof of a house. 까치가 a magpie, M A G, magpie, P I, magpie will come and take it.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In Korea, it is said that when a child's baby tooth falls out and is thrown up on the roof of a house, a magpie will come and take it. 자, 여기까지고요. 자, 순투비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다 써먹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고 공부를 마칠게요.
Sphere, 이거 구, 구체, 영역이라는 뜻도 있고요. Fame, 명성이죠. Sensibly, 현명하게 분별 있게. Populous, 인구가 조밀한, 인구가 많은. Diabetes, 당뇨병. Magpie, 까치죠. Glowing, 이글거리는, 불타는 듯한, 백열의, 정렬하는, 강렬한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means, 돈, 수입, 재력, 수단, 방법. Fall out, 빠지다, 떨어져 나가다, 헐거워지다. Baby tooth, 젖니죠. Live within one's means, 수입의 범위 내에서 생활하다 라는 판에 박힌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